현대, 기아, 쉐보레, 르노, 쌍용 다섯 가지 제조사별 천만 원대 중고차 베스트 number one 딱 한 대씩만 제가 그냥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냥 이걸로 그냥 딱 종결입니다. 자, 현대입니다. 아반떼 에이디 십육에서 십팔 년식 모델까지 뭐 트림별로 다양하겠지만은 가능하고, 키로수는 십만 미만 안짝으로 구매 가능하시고, 아반떼 에이디는 지금 재작년 기준 시세가 이삼백만 원 빠졌어요. 사기에는 지금 딱 좋다. 천만 원이면 아반떼 에이디는 진짜 넉넉하게 고를 수 있는 차다. 그리고 아반떼 에이디가 엠디에 비해 사이즈가 훨씬 더 좀 커졌습니다. 그래서 소나타 느낌 나면서 그 실내 공간이나 이런 것도 좀 넓게 탈 수 있는 현대 천만 원짜리 가성비 베스트 number one 차다. 아, 그리고 아반떼 연비 아시죠? 뭐 말할 것도 없죠. 한 십 킬로미터 중반대 나옵니다. 그리고 연간 자동차세가 일 년에 한 이십만 원 중반대로 냅니다. 저렴하죠. 그리고 고질병 좀 알아야죠. 핸들 돌릴 때마다 약간 딱딱딱딱 소리 나는 엠디피에스 그 고질병이 있는데요. 큰 문제는 아니고 비용도 그렇게 뭐 많이 드는 편은 아니니까 알고 넘어가시고, 이런 것도 모르시면은 어디 이제 중고차 사러 갔을 때 요거 맞을 확률이 높으니까 가서 좀 핸들 이렇게 돌리면서 좀 소리 나는지 안 나는지 아는 척 하시면 좋을 것 같다. 자, 두 번째, 기아 스포티지 사 세대 모델 개구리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. 이게 진짜 천만 원대 기아 가성비 차로는 진짜 일 등입니다. 스포티지 R이 인기가 엄청 많았죠. 근데 그때는 디자인은 이쁘지만은 엔진 이슈, 미션 이슈 이런 것 때문에 진짜 후덜덜 떨면서 탔어요. 수리비 폭탄 맞을까봐. 근데 이제 진짜 제가 수많은 차를 팔아봤지만 얘는 진짜 잔고장이 없더라고. 십오에서 십팔 년식 정도로 해서 키로수는 짧으면 한 팔, 구만에서 십만 초반대까지 구매 가능하고, 이거에 좀 고질적인 무슨 뭐 문제가 뉴스에도 나왔어요. 에바가루. 이런 개소문이 없어, 내가 볼 땐. 에어컨에서 에바가루라는 어떤 나쁜 성분이 이 운전자의 건강을 해친다. 이게 말이 되나요? 여러분, 기업이 아무리 깡패여도 그런 운전자의 사람의 건강을 해칠 정도의 고질병이 있으면 차를 판매를 하지 않았겠죠? 아니면 이미 판매된 차를 다 회수를 했거나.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개소문이다. 제가 볼 때는 기아 천만 원대 에스유브이로 해서 이 스포티지 사 세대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. 자, 세 번째, 르노삼성 큐엠식스. 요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. 큐엠식스가 잘 고르면요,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를 살 수 있다. 이게 진짜 엄청난 메리트죠. 뭐 현대, 기아 이런 쪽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보증기간은커녕 어떤 연식이나 키로수 이런 것도 좀 내 마음껏 못 채우는데, 르노삼성으로 갔을 땐 금액이 많이 저렴해져 있다 보니까 같은 급으로 봐도 연식 키로수도 올라갈 수 있고 진짜 보증이 남아있는 걸 살 수 있고 여러 가지를 누릴 수가 있죠. 크기도 현대 투싼, 기아 스포티지보다 크기도 좀 더 큽니다. 에스유브이가 크기가 크다는 건 실내 공간이 넓겠죠. 그리고 르노삼성 차 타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 장점이 승차감이 엄청 좋아요. 에스유브이 치고. 자, 네 번째, 쉐보레 올뉴 말리부. 이것도 욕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천만 원대 가성비 차 이만한 게 없어요. 쉐보레 중에서. 얘는 이제 십육에서 십팔 년식 정도로 구매 가능하고, 현대기아로 만약에 같은 급으로 간다고 하면은 연식 키로수 옵션 이런 걸 좀 포기해야 되는데 얘로 갔을 땐 한 칠, 팔만 킬로대로 해서 풀 옵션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이건 엄청난 장점이에요. 그리고 쉐보레나 르노 삼성은 시리즈를 이렇게 많이 뽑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구형 티가 안 납니다. 현대기아는 너무 많이 뽑다 보니까 누가 봐도 저건 구형이다.
알게 되죠. 쉐보레 좋아하시는 분들 뭐 요 차 정말 추천해드립니다. 다섯 번째, 쌍용 티볼리입니다. 이게 티볼리 초창기 모델 같은 경우는 선풍적으로 인기가 끌었던 건데 고질병이나 이 잔고장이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사놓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, 티볼리 지금 살 때 천만 원대면은요 십칠 년인가에서 이십삼 년까지 나온 티볼리 에어 모델이 있어요. 일단 그거에서 고르시는 게 제일 좋고, 고질병 이런 게 어느 정도 완벽하게 좀 개선이 돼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티볼리 에어로 꼭 보시고요. 얘가 가솔린도 있고 디젤도 있고, 그리고 차 사이즈가 레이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사이즈도 더 크고 뒷자리 폴딩도 돼서 차박도 되고 또 사륜도 있습니다, 얘가. 그래서 쌍용에서는 티볼리 에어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